안녕하세요. 주식공부입니다. 어, 오늘은 어, 주식시장에 들어왔는데요. 지금 이제 부동산 동영상 하나 찍고 이제 자는시간인데, 어제 구독자님께서 댓글에 교육 관련 이야기를 많이 해주세요 이야기가 생각나더라고요. 그래서 자기 전에 잠깐 수다 떨고 잘라고 어, 방송을 열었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주식 투자를 처음 시작하려는 분들께 하고 싶은 말입니다. 어, 우리나라 분들도 이 저 이제 증권시장에 관심을 점점 많이 갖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주식 투자를 안 하는 분들이 거의 찾기 힘들어요. 옛날에는 뭐 주식은 도박이다 막 그래가지고 주식하는 사람 투기꾼이다 그래서 색안경 끼고 보고 막 그랬는데, 지금은 많이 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저 그 코로나 때, 코로나 때 천오백이 깨질 때, 여기요. 천오백이 막 갑자기 막 깨질 때, 무너질 때, 여기에서 동학개미 혁명이라 그래가지고 동학개미 운동이라 그래서 여기서 대량으로 저 그 개미들이 잔뜩 들어와가지고 이 지수를 끌어올렸습니다. 그래서 천오백에서 삼천삼백, 종합지수가 두 배가 넘게 올랐죠. 그래서 수익분들이, 수익 본 분들이 많았을 겁니다. 근데 여기서 들어왔다가 지금 깨지고 계신 분들도 많겠죠. 그런데 우리나라는 어, 선진국입니다. 이제 이게 보면은 세대 차이가 우리나라가 지금 굉장히 많이 나는 게 원인이 뭐냐? 우리 부모님 세대는 후진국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진짜 보릿고개 뭐 막 굶어가면서 저 뭐야 막 나무 껍질 벗겨 먹고 산, 산에 가서 나물 캐 먹고 막 그렇게 살았지 않습니까? 죽어라 이래도 맨날 가난했고 그랬는데, 우리 때는 개발도상국에서 태어났습니다. 우리 때는. 그래서 중진국이죠. 개발도상국에서 태어났습니다. 근데 우리 자식들은 선진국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세대 차이가 이 저 나이별로도 차이가 많이 나는데, 그, 그 생활 수준도 많이 차이 나는 겁니다. 후진국에서 살던 부모 세대와 그 저 중진국에서 태어난 자식 세대, 그리고 선진국에서 태어난 손주 세대, 이게 저 세대 차이도 나는 데다가 이 생활 수준도 엄청나게 차이 납니다. 근데 옛날에는 그 몸만 건강하고 일만 잘하면은 요 중진국 때는 중산층이 됐어요. 노가다에서 뭐 목수나 뭐 미장, 미장이나 이런 기술 하나만 가졌으면은 단독주택 하나 사고 자가용 끌면서 소비생활도 적당히 하면서 중, 중산층에 들어갔어요.
근데 지금은 선진국입니다. 선진국에 가보면은 미국 같은 데 가보잖아요. 공장 이런 데 가보면은 이 정상적인 사람은 공장 안 다닌답니다. 이 불법 체류자, 노숙자 이런 사람들이 공장 다녀요. 그러니까 공장 다녀서 월급 받아가지고 생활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중산층에 들려면 어떻게 되냐? 의사, 변호사, 판사, 뭐, 뭐 이런 사람들 있죠. 전문직, 고액 연봉 전문직들. 이런 분들이 저, 중산층이지, 이 그냥 몸으로 때워서 먹고 사는 사람들은 절대로 중산층에 못 올라갑니다. 우리나라도 점점 그렇게 돼가고 있어요. 우리나라도 이 저 몸으로 때워서 일하는 이, 이런 저 직장 다녀가지고는 평생 벌어서 집 하나 못 삽니다. 그러면 이, 이 저 서민층에서 중산층으로 올라가는 사다리가 아예 없어요. 끊어져 버렸어요. 상류층은 뭐 말할 것도 없고요. 그러면 이 서민으로 태어나서 그냥 저 바닥 박박 기다가 고생만 직사게다 죽을 거냐, 아니면은 한번 열심히 해서 부-, 나도 한번 부자가 돼서 저 늦더라도 나이 먹어서라도 부자가 돼서 한번 멋지게 한번 살아볼 거냐. 이게 뭐가 있을까요? 투자밖에 없어요. 투자. 투자밖에 없는데 투자에는 여러 가지가 있죠. 부동산 투자, 주식 투자. 부동산 투자도 조, 종류가 많아요. 뭐 경매로 하는 경우도 있고 공매로 하는 경우도 있고 땅 투자도 있고 상가 투자도 있고 그 다음에 저 아파트 투자도 있고 빌라만 투자하는 분들도 있어요. 이 땅은 우리나라가 오십 년 동안 전국 땅값의 평균이, 우리나라 전국 땅값의 평균이 삼천 배가 올랐답니다. 삼천 배. 그러니까 강남 같은 데는 뭐 몇십만 배 올랐겠죠. 이 전국 땅값에 오십 년 동안 삼천 배가 올랐답니다. 그러니까 이 저 땅 투자를 한 분들은 옛날에 오십 년 전에 땅을 잔뜩 사놓은 사람들은 지금 부자가 됐겠죠. 근데 옛날에 먹고 살기도, 우리 어렸을 때 먹고 살기도 바빴는데 무슨 땅 살 돈이 어디, 어디 있습니까? 여유 있는 사람들 얘기죠. 그러니까 부자가 더 부자가 되는 거죠, 자꾸. 그래서 우리, 우리나라도 선진국이기 때문에 몸으로 때워서는 부자가 못 됩니다. 그러면 이제 그러면 투자를 해야 되는데 뭘 알아야 투자를 하죠. 주변에 친척들도 투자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해봐야 다 깡통 차는 사람만 있지. 그러면은 배워야지 뭘 알아야지 뭘 자신감 있이 투자를 할 거 아닙니까? 근데 주변에 보면은 투자 잘하는 사람이 없어요. 투자 잘하는 사람이 이 저 뭐야 몸으로 때워서 일하는 사람들 보면 서민들 층에 살지 않습니까? 보통 저 빌라 살거나 아니면 아파트 저 월세 살거나 전세 살거나 합니다. 그 주변에 잘 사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고수가 내 옆 이웃에 있으면 좋은데 없어요. 고수들은 다 저기 상류층에서 살죠. 직장에도 없어요. 직장에도 다 깡통들만 있지 제대로 이 투자를 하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진짜 잘하는 사람들은 나 주식 투자한다 그런 얘기 절대 안 합니다. 왜냐? 해봐야 이익이 하나도 없는데요. 주식 투자 잘해서 나 오늘 뭐 백만 원 벌었다 그러면 야, 너 저 백만 원 벌었으니까 한 십만 원만 뭐 맛있는 거 사라 막 이러고, 나 저기 갑자기 돈이 필요한데 어? 한 오십만 원만 빌려줘라 막 이런 얘기만 하지. 그리고 안 빌려주면 어이 저 뭐야 그렇게 안 받는데 너랑 나랑 그런 사이냐 그러고 관계가 틀어져요. 그러니까 이거 저 뭐야 주식해 잘한다고 자랑해봐야 좋은, 좋은 게 하나도 없어요. 한 개도 없어요. 나쁜 거는 백 가지도 넘습니다. 그런데 누가 이걸 얘기하겠습니까? 얘기 안 해요. 그리고 내, 내가 직장에서 이야기거리, 뒷담화거리가 됩니다. 그래서 절대 얘기 안 합니다. 저, 저같이 좀 푼숙기가 있는 사람이랑 <laughs> 얘기지 얘기 잘 안, 안 씁니다. 그래서 이 주식 투자를 처음 하시려는 분은 첫 번째는 주식 투자 처음 하는 사람한테 어, 어, 하고 싶은 말 첫 번째는 일단은 시, 하기로 시작했으면 만약에 내가 키움증권에 저 증권 계좌를 만들고 싶다 그러면 키움증권에 회원가입을 하십시오. 무조건 회원가입을 하고 에이치티에스를 다운 받으십시오. 컴퓨터에 다운을 받든 핸드폰에 다운을 받든 다운을 받으십시오. 그리고 아무 은행이나 가서 지금 내가 여유자금이 만약에 십만 원 있다. 십만 원 넣으십시오. 계좌를 일단 계좌 개설을 이 증권회사 안 가도 됩니다. 아무 은행이나 가서 키움증권 계좌 하나 만들어 주세요. 그럼 만들어 줍니다. 그러면 이제 연계 통장도 맨 이제 이렇게 등록을 해요. 그럼 이 연계 통장에 만약에 십만 원이 있다. 십만 원 바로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여기다 넣었다가 필요하면 또 뺐을 수도 있고 왔다 갔다 자동으로 이체가 됩니다.
그러면 십만 원이 돼도 일단 넣어가지고 삼성전자 한 줄에도 사십시오. 현대차 한 줄에도 사, 사서 놔두면은 이제 관심이 갑니다. 어, 삼성전자 어제 내가 오만 원에 샀는데, 어, 오늘 보니까 오만 천 원이에요. 아니면 사만 구천 원이에요. 그럼 자꾸 관심이 갑니다. 어, 이게 이렇게 움직였다, 이렇게 움직였다, 이렇게 움직이네. 그리고 자꾸 관심이 갑니다. 그래야지 공부가 되는 거지. 나, 나중에 이제 돈 모아서 한, 음, 천만 원 모으면 그때 시작해야지. 이거는, 이거는 늦습니다. 하루, 하루라도 빨리, 오늘, 어제, 아, 내일보다 오늘 시작하고, 오늘보다 어, 어제 시작하고, 하루라도 빨리 이거 등록을 하십시오. 일단은. 뭐 돈이 있든 없든 일단 등록을 하십시오. 그래서 이게 제일 중요하고요. 둘째는 이게 투자 공부라는 게 이게 남, 그냥 시작하면 무조건 돈 버는 게 아닙니다. 돈을 까먹죠, 오히려. 투자 빨리 시작해봐야 빨리 까먹습니다. 그래서 공부가 필요합니다. 공부. 근데 우리나라는 고학력자들은 많은데 금융문맹이 많답니다. 그러면 이 그 글, 글, 글 문맹은 생활이 불편하지만 금융문맹은 그 뭐야 생존의 위협이 된답니다. 생존의 위협. 금융문맹은 이 저 생존의 위협이 되는 거죠. 이, 이 돈을 잘 버냐 못 버느냐 다 까먹냐 이거니까. 근데 금융문맹이 우리나라가 많답니다. 고학력이 많은데도 금융문맹이 많아요. 그러니까 그 옛날에 그 베스트셀러 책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라는 책이 있었어요. 로버트 기요사키라는 사람이 쓴 건데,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이 사람이 초등학교 때 자기 아버지를 보니까 자기 아버지는 초엘리트예요. 고액 연봉자예요. 그리고 배운 것도 많고 그래가지고 저 고액 연봉자고 상류층이에요. 근데 연봉도 많이 받고 상류층인데 맨날 돈에 쪼들려가지고 쪼들쪼들 살아요. 그러다가 결국은 가난하게 살다가 죽었어요. 근데 이 초등학교 때 자기 친구네 집에 갔는데 자기 친구네 집 아빠는 부자 아빠더라 이거예요. 학력도 없어요. 근데 이분은 금융문맹이 아니고 금융에 눈을 뜬 사람이에요. 그래서 아, 어떻게 하면 부자가 되느냐 이걸 배우고 싶어서 나 저기 친구 아빠인데 나도 좀 배우고 싶습니다. 그렇게 아주 통사정을 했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이 아빠가 친구 아빠가 흔쾌히 받아들여 줬답니다.
그래서 어려서부터 이분한테 훈련을 받는 거죠. 막 아르바이트도 하고 돈도 벌, 벌러 다니기도 하고 막 그러면서 이 부자 아빠한테 코치를 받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로버트 기요사키는 부자 아빠랑 가난한 아빠랑 아빠가 둘입니다. 그래서 지금 로버트 기요사키가 어떻게 됐냐고요? 지금 부자로 잘 살고 있습니다. 부모님은 초엘리트였는데 가난하게 살다 돌아가셨는데 지금 이 저 로버트 기요사키는 친구 아빠를 아빠로 모시고 어려서부터 어, 가르침을 받아가지고 지금은 부자로 살고 책도 쓰고 유명인이 됐습니다. 그러면 이 저 혼자서 공부가 안 되면은 이 스승이 중요하거든요. 스승. 근데 이 투자의 세계는 돈이 왔다 갔다 하는 거기 때문에 사기꾼들이 판을 칩니다. 사기꾼들이 엄청 많아요. 티비에 나오는 전문가들도 사기꾼 많습니다. 야바이꾼 뭐 이런 사람들 많아요. 그래서 이 어떻게 하면은 고객 돈 뜯어먹으려고 눈이 시뻘겋습니다. 이거 저 말만 그럴듯하게 잘 해가지고 고객들 모아가지고 희비만 받아먹어도 한 달에 막 몇 억씩 버는 사람들 많습니다. 그 이 저 뭐야 이 화술이 대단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보면은 안 빨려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도 몇 번 속아가지고 어, 돈 내고 가입하고 막 그랬는데 들어가서 돈 내고 뭐 배운 건 좀 있지만은 저 희비 내고 해라는 대로 했는데 돈 돈대로 까먹고 그랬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이때 배우는 게 좀 도움이 되긴 합니다. 하여튼 스승을 잘 만나야 되는데 이 제일 좋은 그 스승이 누구냐? 출퇴근 같이 하는 스승이 제일 좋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직장 같은 동료끼리 출퇴근도 같이 하는 스승이 가장 좋습니다. 왜 그러냐? 이 멀리 있는 스승은 직접 찾아봐야 되죠. 그리고 스승님의 시간을 뺏어서 가르침을 받아야 됩니다. 그러면 이 스승이 공짜로 해줍니까? 그러니까 어렵습니다. 이 배우기가. 근데 출퇴근을 같이 하면은 출퇴근하면서 같이 앉아서 얘기하면서 가다가 어 이거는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어 그거 그렇다고 가르쳐 주잖아요. 그러면 이게 어, 어떤 효과가 나냐? 이 같은 사람이 있습니다. 같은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A, 이 사람은 B예요. 옛날에 티비에 보면 그래 결정했어 그래가지고 이런 선택을 하고 이런 선택을 해서 인생이 달라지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었지 않습니까? A와 B는 같은 사람입니다. 근데 A는 이 저 잘하는 사람하고 같이 친하게 지내면서 같이 출근도 출퇴근하면서 시간 날 때마다 물어봅니다. 이 B는 에이 저 사람 뭐 별거 있겠어? 그리고 그냥 자기 마음대로 합니다. 근데 계속 손실이 나요.
손실이 나는데 원인을 알라고 인터넷 뒤져보고 뭐 강의도 다녀보고 저 유명인 찾아가서 물어보기도 하고 그러는데 정답을 못 찾아요. 일 년 내내 했는데도 정답을 못 찾았어요. 그래서 해다 해다 손해만 나니까 그만뒀어요. 그러다가 또 시장이 좋아지니까 또 들어갑니다. 몇 년 쉬었다가. 근데도 계속 까먹어요. 이렇게 시장이 좋은데도. 그래서 또 일 년 내내 공부했는데 원인을 못 찾아요. 그래서 또 포기하고 이제 아예 주식 안 해. 그리고 이제 그냥 합니다. 근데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일 년 내내, 이 년 내내 막 찾아 헤매도 원인을 못 찾았는데 이 사람은 십 분 만에 찾아냅니다. 어떻게 찾아내냐? 여기 옆에 고수한테 물어보니까 아, 그거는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아, 그렇군요. 그걸로 끝이에요. 십 분, 십 분도 안 걸려요. 그걸로 끝이어가지고 이 사람은 이제 뭐 원리를 깨달아서 수익을 조금씩 냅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느냐? 만약에 이제 이 사람이 사십 대라고 쳐요. 그래서 애들이 이제 고등학교 다니고 뭐 대학교 들어가고 군대 갔다 와서 결혼하고, 그러면 이거 결혼까지 다 자식들 시키려면은 이제 정년 퇴직할 때가 됩니다. 육십오 세가 됩니다. 그 결혼까지 자식들 다 시켰는데 나는 남은 게 없어요. 돈이. 그래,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합니까? 이거 육십오 세 넘으면 들어갈 직장도 없고. 근데 이제 그 자식들이 착해가지고 효자 효녀라고 쳐요. 그러면 효자 효녀도 결혼해가지고 처자식, 이쁜 처자식들 먹여 살리느라고 바쁜데, 야, 너 니네들 우리 내 생활비 좀 대줄 수 없냐 이렇게 아쉬운 소리 하고 싶겠습니까? 차라리 그냥 바깥에 나가서 박스 주스러 다니지. 그러면 뭡니까? 이거 육십오 세부터 백 살까지 삼십오 년을 살아야 되는데 삼십오 년 동안 이 저 칼바람 눈 몰아치는 데서 박스 주스러 다녀야 됩니까? 그럼 이거 사는 게 이게 저 즐겁겠습니까? 고통이지. 근데 이 사람은 이런 어려움 없이 투자를 잘해가지고 월급은 자식들한테 쓰고 투자 수익으로 노년을 즐겁게 해외여행도 다니고 제주도 한 달 살기도 가고 막 이렇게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사는 거예요. 이제 육십오 세까지 다니고 정년 퇴직하고 나서는 해외여행도 다니고 뭐 자기 하고 싶은 거 수영도 배우러 다니고 에어로빅도 배우러 다니고 놀러 다니면서 신나게 삽니다. 그, 그럼 이 차이가 뭐냐? 이, 이 사람은 이 저 고수한테 잠깐 배웠을 뿐인데 고수도 뭐 수고도 안 들이고 그냥 집에 가는 길에 옆 사람이 질문한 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대답해주고 도움 줬다고 생각도 안 해요. 이 사람도 도움 받았다는 것도 몰라요. 그렇지만은 인생은 이렇게 달라집니다.
천지 차이죠. 그, 그 왜, 왜 그럴까요? 그러니까 이, 저, 재테크 책에 보면 부자한테 점심을 사라. 근데 꼭 부자한테 점심 안 사도 됩니다. 저 첫 번째 제자, 두 번째 제자한테 밥 얻어먹은 적 한 번도 없어요. 제가 오히려 몇 번 샀지. 제가 오히려 사줬습니다. 얻어먹은 거 하나도 없어요. 근데 이제 나는 그 대신 어, 출퇴근하면서 같이 얘기하고 어, 재밌게 지낸 걸로 만족합니다. 그리고 내가 뭐, 뭐 많이 줬다는 생각 안 해요. 그냥 지나가다가 물, 대화하다가 그냥 뭐 물어보니까 아, 이거 이런 거다 그러고 가르쳐 준 것 뿐이에요. 별것도 없어요. 뭐 그러니까 이 A라는 사람은 이 저 고수한테 신세졌다는 느낌이 전혀 안 듭니다. 그냥 이야기하다가 그냥 어 이거 어떻게 되냐 그러니까 어 그거 그렇다, 그거 하나뿐인데 그 조그만 차이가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주변에 특히 같은 직장, 같은 그 방향, 이, 이 통학하는 그 그런 사람들이 있으면은 어, 친하게 지내야 합니다.